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 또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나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임시 숙소입니다. 잠깐 머물기 위해서 임시 숙소가 필요합니다. 등산 가서 산에서 하룻밤을 지낼 때에 임시 숙소인 텐트를 사용합니다. 본 건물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얼기설기 임시 숙소를 지어서 사용하죠. 임시 숙소는 불편합니다. 이 텐트에서 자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좁고 불편하고 바닥에서 냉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임시 숙소이기 때문입니다. 돌아가면 편히 쉴 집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고 합니다. 땅에 있는 장막집은 사람의 몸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은 오랫동안 쓰면 약해져서 결국은 무너지게 되죠. 인간의 육체는 영원한 것이 아니라 임시 숙소와 같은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처음에는 보기 좋고 튼튼한 텐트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낡고 약해지고 그래서 불편하게 됩니다. 더 이상 쓸 수 없게 되면 버려야 합니다. 젊을 때는 몸이 건강하죠. 아무리 피곤해도 하룻밤만 딱 자고 나면 가뿐하게 일어납니다. 복잡한 것도 금방 기억을 해냅니다. 젊은 사람이 옷을 입으면 맵시가 납니다. 이 젊은 사람들은 모든 음식이 다 맛있다 그래요. 모든 일에 흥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 아픈 것이 늘어납니다. 잠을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습니다. 들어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좋은 옷을 입어도 맵시가 잘 나지 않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그 맛을 잘 모르고 재밌는 일에도 흥미를 금방 잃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육체는 임시 숙소라는 거예요. 그 젊음이 영원하지 않은 거죠. 잠깐 지나가는 것입니다. 건강한 몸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갑니다. 약해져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날이 오게 됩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다라고 합니다. 육체의 몸이 약해지면 여기저기 아프다고 탄식합니다. 이것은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몸을 덧입을 것에 대한 외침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죽음에 대한 관점입니다. 군대 가면 낡은 것과 새 것이 똑같아요. 사용할 수 없게 되면 그것을 반납하면 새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새 것과 낡은 것이 똑같습니다. 자, 인간의 육체도 낡고 쇠약해지지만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새롭게 되어집니다. 이 땅에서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새로운 몸을 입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육체의 연약함과 한계를 느낄 때에 비로소 새롭게 만들어질 영원한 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육체의 한계 속에서 탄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몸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갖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시각이라는 겁니다. 아름다움, 강함, 부, 젊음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들어집니다. 메마르고 앙상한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앙상하고 메마른 가지가 해가 바뀌면요, 그곳에서 새순이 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싱싱하고 아름다운 나무로 다시 힘있게 섭니다. 옛날에 그 앙상했던 모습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소망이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우리의 쇠약한 몸을 보면서 탄식하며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가운데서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몸을 기억하는, 그것을 기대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 적용을 해봅니다. 인간의 몸은 한계가 있는데 이것이 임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나의 한계를 보면서 절망합니다. 몸이 약하면 좌절감에 빠집니다. 이때 주님께서 새롭게 만드실 몸과 마음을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의 한계, 연약함을 고백하며 새롭게 될 날을 아, 그려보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기도 제목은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도 아직 코로나가 그치지 않아서 의사들, 또 간호사들, 병원에 종사하는 분들이 수고 많으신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두 번째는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며, 세 번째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 아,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